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성대현 골프TV의 성대현입니다. 자, 오늘은 이글몬트에 왔습니다. 안성에 있는 이글몬트거든요. 정말 홀이 엄청 재밌고 아기자기하고 27홀의 홀을 가지고 있는 우리 이글몬트에서 오늘은 제가 겨울비 맞으면서 노캐디로 골프를 칠 수 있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니, 겨울비 맞고 치는 것도 쉽지 않은데 게다가 노캐디예요. 이걸 왜 이렇게 했니?
그래서 형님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
뭐? 아, 그래. 아우, 야, 대단하다. 비 맞으면서 치는 게 쉽지 않은데, 좋아요. 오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오, 좋습니다. 오, 좋아요, 좋아요. 오, 칠 수 있을 것 같아. 한번 쳐보겠습니다. 겨울비 맞으면서 노캐디로 도전! 가시죠. 자, 출발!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늘 지금 1월 달에 지금 비 많이 오는 날, 그날 녹화하는 겁니다, 여러분. 그리고 다음 주에 다시 영하 9, 10, 11도예요. 근데 오늘 이제 겨울 비가 내리는데 이 골프장에 지금 그린 컨디션이 너무 좋고 또 페어웨이가 너무 좋은데 비 온다고 지금 다들 안 나가고 계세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됐어요, 지금. 혼자 하느라고. 노캐디기 때문에 바빠요, 여러분. 티부터 모든 걸 준비하셔야 돼요. 그리고
성캐디님, 이 홀은 어떻게 공략하나요?
아, 잠깐만요. 지금 할 게 많다고요. 지금 비가 내려요. 부슬부슬. 지금 한 3mm? 지금 강수량이 그 정도 된다고 하고요. 여기는 파포인데 몇 메타인지 몰라요. 자, 근데 오늘 나 저번보다 잘 치면 따뜻한 데 가서 치는 거야, 골프.
네.
오케이.
저번보다 잘 치시면 그러면은 보기 플레이네요.
그렇죠. 와. 와. 자, 가시죠. 아, 근데 쉽지 않은데. 첫 티샷부터 혼자 치면 되게 편안하게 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또 그렇지 않네요, 쳐보니까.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와요, 이렇게 실제로 보면. 근데 그린만 미끄럽지 않다면 충분히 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엄청 많이 나오네. 와, 이거 한번 보세요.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. 이런 상태예요. 와, 이 골프장에 지금 사람 한 명도 없어요.
훅라인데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한번 가보시죠. 아, 리모컨 있었는데. 아, 이게 바쁘네. 채를 또 쓴 거는 닦아야 되고. 아, 저도 제 채 하나만 들고 왔다 갔다 해도 힘든데 캐디분들 수고 많으십니다. 큰일 났는데. 땅 파이네. 이거 큰일 났다. 와, 안 굴러 짧았어. 그린 스피드는 몇이에요? 아, 나이스. 오케이.
보기 플레이는 무난하겠는데요?
아, 또 이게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이게 땅이 계속 젖고 있기 때문에.
저도 이제 따뜻한 데로 가고 싶어요.
아, 오케이. 그럼 내가, 아, 그럼 재밌는 거 싫어? 그냥 잘 칠까? 좋아. 좋아. 좋아요. 몸이 약간 뒤집어졌는데 똑바로 잘 갔어요.
선생님, 이번 홀은 어떻게 공략해야 되나요?
이번 홀은요, 아, 똑바로만 치시면 됩니다. 잘 들어갔어요. 리모컨 잠깐 까먹었어. 이게 너무 할 게 많으니까 <laughs> 까먹네. 자, 이제부터 신중하게 치겠습니다. 버디 찬스죠. 아, 실수. 말을 하면 안 돼. 나이스 파. 아, 저 버디 파 실수했어요. 아, 너무 정신없다. 자, 출발하겠습니다. 길만 잘 알고 계시고 하면 전 얼마든지. 아, 여기서 여기죠? 어디죠? 어? 이렇게 내려간다고? 여기 있다.
와, 이거 뭐야? 저기 사실 칠 수 있거든요. 저기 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원래 해저드면 해저드 티에 가서 쳐야 돼요. 저 해저드 티가 있어요. 아니, 일단 한번 쳐보자. Good shot이죠. 지금 물이 얼어 있어서 해저드 맞고 올라왔어요.
그럼 이번 건 어떻게 하는 걸로 할까? 해저드로?
해저드입니다. 요번 거 해저드고요. 해저드인데 제가 티샷을 그냥 쳤는데 해저드로 세 번째 샷으로 하겠습니다. 아, 잘못 가져왔네. 170m네. 여기요! 네, 몇 번이요? 5번이요? 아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 아, 벙커예요.
원래 비 오는 날 벙커는 그렇게 하나요? 비 오는 날 벙커는 제대로 칠 수가 없잖아요. 진창이 되면.
원래 비 오는 날은 골프 안 쳐요. 못 치죠. 아, 나 리모컨 가져갔는데. 아, 바보다. 그래서 그냥 걸어가면 됐는데. 지금 여기가 얼었어요. 여기처럼 이렇게, 벙커 힘들 것 같아요. 나가서 치겠습니다. 오케이죠? 아, 해저드 같아요. 가시죠. 여기가 화이트인가?
맞네, 여기 화이트, 여기 레드.
아, 그러네. 아, 그럼, 아니야.
화이트에서 다시 치세요?
그냥 져서 치자. 지금 멘탈이 약간 흔들렸어. 있을 것 같긴 하긴 한데, 없으면 죽은 거로 해야지. 이쪽에서 치겠습니다. 여기 물이 너무 많아서 물이 없는 쪽에서. 그나마 여기가 좀 난 것 같아요. 아, 이쪽인데.
가시죠. 오늘은 사실 솔직히 골프 치기는 되게 좋아요. 와, 이것도 물인데? 이거 안 날아가겠는데? 크다. 닦고, 일단 포온이니까, 해저드에 포온이니까 이제 잘하면 보기 가능합니다. 이게 제 공이고요. 동그라미 안에 들어갔을 것 같아요? 안 들어갔을 것 같아요?
안 들어갔습니다.
들어갔습니다. 훨씬 안에 들어왔죠? 동그라미죠.
아, 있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인정.
봤죠?
인정, 인정.
그래 이거 그냥 바로 처음 들어가요. 봤죠? 그래, 이런 거 고수한테 자꾸 너무 오케이입니다. 사실 저 동그라미가 왜 있겠어요? 고수들한테는 어차피 들어가니까. <laughs> 비 오는 날 골프와 커피, 여기는 이글몬트. 아, 살짝 왼쪽이다. 자, 가실게요. 퍼터 파 찬스죠? 아, 오른쪽에 맞게 맞았어. 아, 나이스 파. 이리 와봐. 이거 지금 물에 들어간 거 알아? 물.
어쩐지 땡그란 소리가 안 나더라.
와, 물이 꽉 찼어. 으씨. 여러분, 비가 이렇게 홀컵에 꽉 찰 정도로 왔는데 이글몬트 배수가 엄청 좋습니다. 자, 일단 뭐 비 온 거 치고는 3개 오버하면 3개 버디 1개 정도 하면 2개 오버 정도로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러다가 70대 치시겠네.
나 원래 70대 쳐. 장갑도 좋은 거로 끼고 이제.
실력 나오시는 건가요?
아니, 지금까지도 본 실력이야.
잘 쳤죠? 세게 치면 또 해저드에 빠질 수 있거든요. 근데 여기도 왼쪽으로 가서 쳐도 돼요. 내 거요?
저거 아닌가?
저것뿐이 안 나갔다고요?
그러네.
아니 설마! 오, 이거야! 와, 진짜 충격적이다. 살짝 오른쪽인데? 공만 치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탑볼을 치네 내가. 이 돌을 맞았으면 탕. 아, 없다. 안 보인다. 끝. 가자.
일단 도로 맞고 나가는 오비라고 치면은.
와, 오비라고. 야, 오늘은 오비 없어. 타협정을 하자. 이쪽에서 치자. 아주 양심적이야. 어디 간 거야? 안 보이네. 이거 뭐 오케이인데 원 안에 들어갔네. 엄청 가까운 거야 이거는. 자, 와, 근데 진짜 두 배로 힘들다 혼자. 2월 달에는 충분히 진짜 많이 치겠다 이 정도면. 안개 때문에 안 찍혀. 어디 있어 핀이?
오른쪽, 오른쪽.
나쁘지 않아. 좋은 위치야. 이거를 붙여서 동그라미 안에 넣는 게 제일 좋아.
자, 버디 찬스입니다.
버디 찬스. 그렇지, 버디 찬스지. 과감하게 쳤어야 되는데. 야, 씨. 아, 이거 퍼터 가져와야 되는데. 아, 이거 혼자 하니까 엄청 귀찮네. 자, 이거로 치겠습니다. 아, 이거 어디서 실수를 했어. 아, 퍼터 가져가겠습니다. 안 되겠습니다. 진짜 가져올 거야. 아, 그렇지. 92개보다만 잘 치면 되잖아. 아니, 92개만 보다 잘 치면 나는 성공이잖아 오늘은.
네. 이거 뭐,
저도 깜빡이 좀 가보고 싶습니다.
이게 회전막이, 미안. 놀랬지? 아, 근데 너무 아무도 없으니까 너무 좋긴 한데 외롭네, 골프장이. 막 여기저기서 막 소리 들리고 해야 되는데.
날씨가 너무 좋아서 형님만 잘 치시면은 분위기 좋은 것 같습니다.
아, 좋았어. 그 말에 내가 힘이 난다. 가보자. Good shot. 너무 멋있어. 아, 여기 포토존이 전부 다 포토존이에요, 여러분. 이글몬트는 다 포토존이에요. 진짜 예뻐, 골프장이. 아, 근데 물이 너무 많다, 많기는. 아, 이건 내 잘못인가? 안 나가는 게? 여기는 좀 덜 젖었어. 이건 무조건 잘 가. 아, 잘 가진 않는구나. 아, 후반에는 좀 잘 치겠지. 몸이 좀 풀리면.
Four on 도전인가요? Four on?
그렇죠. Four on의 one putt 도전입니다. 아, 크다. 아, 이렇게 크게 칠 필요 없는데. 짧게 치는 것보다 진짜 나쁘지 않아. 어프로치에서 들어가자. 아, 물이다, 여기. 아, 이게 모래 물 잘 안 굴렀어. 아쉽다. 아, 퍼터 또 가져와야 돼.
펜을 두 개씩 들고 다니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아니, 젖어가지고 땅에 못 나서 저 안에다 넣으려고 그랬지. 끝에서 왜 이렇게, 아, 왼쪽이 맞았네. 그럼 처음에. 아, 이게 뭐 보통 우리들의 스코어죠, 뭐. 예. 7개.
굉장히 친근한 스코어죠.
예, 친근한 스코어. 자, 다음 홀은 파4고요. 여기 화이트죠?
블루 티를 그냥 화이트로 만든 것 같아요.
오늘 블루가 없다. 그러네. 아, 오늘 블루 치는 건가? 그런가 봐.
아, 블루에 이게 사실 블루죠.
아, 그렇구나. 어쩐지 멀더라.
아, 힘이 좀 딸리긴 했지만 아, 탑핑으로 잘 맞아서 아파. 오늘 그린피 얼마 받을래나? 궁금하네, 이런 날. 근데 하여간 싸게 받는다 그랬어요. 여기가 좋은 골프장이거든요. 그래도 나름 관리도 잘 돼 있고. 벙커 오른쪽으로. 땅이 젖은 상태라 두세 개씩 들고 가서 땅에다가 놓지를 못하니까 조금 힘들어요. 가자. 그렇지. 이제 카메라와 캐디를 같이 하는 거야. 아우, 다리 힘 풀렸네. 자신 있게. 저 여기서 사실 굴려야 되는데 제가 한번 이거 해보고 싶어요. 이거 띄우는 거. 수덕. 잘 구른다 이제. 원래는 이렇게 안 쳐도 되는데 제가 이렇게 친 거예요, 진짜. 제가 뜬다. 원래 굴리면 되거든요. 아까비. 하, 이거 천천히 쳐도 시간이 남네요.
보기 플레이하십니다.
<laughs> 자존심 상해. 너무 예뻐, 골프장. 너무 좋아. 아, 골프장 꼭 놀러 오세요. 제 건 아니지만 저도 그래도 골프장 많이 가본 사람으로서 진짜 재밌어요. 이글몬트 재밌는 골프장이에요.
여기 형님 골프장 아니에요?
아, 내 건 아니야.
<laughs> 그렇게 해서 원래 전세를 다 빼고 오늘 혼자 쓰시는 거잖아요.
시설도 너무 좋고 엄청 깨끗하고 엄청 크고, 그리고 클럽하우스 요리 되게 맛있어요. 그 안심 카레, 저 안심 카레 좋아하는데 고기 진짜 맛있어요. 안심 카레. 그 황태해장국도 맛있고요. 그리고 사우나 엄청 깨끗하고 크고 좋아요. 샴푸 린스 있어요. 저 그거 엄청 따지는데 그거 되게 좋아요. 그리고 배수가 잘 돼가지고 이 정도, 한 3mm 정도 내리는 거는 무조건 와서 쳐도 후회 안 할 것 같아요. 저는 옵니다. 제가 쳐본 결과 너무 좋아요, 오늘은.
갑자기 이렇게 폭풍 칭찬하고 계시죠?
아, 저기서 관계자분들이 보고 있어서 폭풍 칭찬했습니다. 네.